우리한테 킬 절대 안 주지.
나이스.
어, 이십칠 번 나한테 기절됐다는데?
진짜.
폭 하나 더 까보자. 죽었다. 걔 죽었어.
어, 한 명 더 있잖아, 어차피.
이십칠 번이 죽였어. 그거 죽었다고.
아니, 한 명 더
이십칠
아니, 저기
있었어.
번이 죽였.
뒤에, 뒤에 지나갔음, 돌 뒤로. 왼쪽 돌, 어, 거기 뒤.
그러니까 뒤인 거지. 다른 팀인 거지, 그러면 걔는. 문 열어.
두 명 이상? 두 명 이상 있어.
자, 이제 오른쪽에서 올 거야.
나이스.
연막 깔아놓는 거 어때? 아유,
아이고, 자리가
아,
연막을 처음부터 깔아놨어야 됐겠다. 아이고.
하나하나 남았네.
선수 두는 거야?
음. 아니?
<laughs>
자리가, 자리가 너무 아쉽다.
선수는 이렇게 두지 않지.
아, 앞에 아무것도 없어.
내가 먼저 얘기를 할 거라는 생각을 한 거지. 진짜 바보 아니야?
어?
하, 바보.